최저 실효습도가 삼십 퍼센트 이하로 크게 떨어졌습니다. 부산을 포함한 동쪽 지역에선 건조주의보가 장기간 이어지고 있는 상황인데요. 내일은 여기에 바람까지 강하게 불겠습니다. 작은 불씨도 큰 불로 이어질 수 있는 만큼 야외 활동 시 주의가 필요합니다. 밤 사이엔 찬 공기가 남하하겠습니다. 내일은 오늘보다 기온이 뚝 떨어지겠습니다. 아침 기온은 영 도 안팎으로 시작하겠고요. 낮 기온은 육 도 선에 머물겠습니다. 오늘 같은 시각보다 약 육 도가량이나 낮은 기온을 보이겠습니다. 그간 겨울치고 온화한 날씨가 이어졌기 때문에 체온 조절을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. 다가오는 주말에도 별다른 눈비 소식은 없습니다. 예년 수준의 겨울 날씨가 예상되고요. 주말이 지나고 나선 다시 기온이 오름세를 띠겠습니다. 자세한 지역별 기온 살펴보겠습니다. 내일 아침 기온 울산이 영하 이 도, 양산이 영하 일 도 안팎으로 시작하겠습니다. 먼바다에선 차차 풍랑특보가 내려지겠습니다. 이어서 낚시지수 살펴보겠습니다. 일요일로 갈수록 보통 수준을 회복하겠습니다. 서핑과 바다여행 모두 금요일과 토요일 나쁨 단계가 예상됩니다. 지금까지 날씨와 해양 레저 정보였습니다.